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송나영 목사님 은혜롭게 올 목사 추대되고 문진호 목사님 위임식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목사님의 위임을 축하드리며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귀한 사명 맡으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역 위에 늘 은혜와 기쁨이 넘치기를 바라면서 문진호 목사님을 통해 우리 삼광교회가 더욱더 건강해지고 무엇보다도 성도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교회가 더욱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오늘 예식만이 아니라 또 돌아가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위임 축하패 삼광교회 문진호 목사 귀하께서 삼광교회 위임 목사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의 복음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는 진실한 사역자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교역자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대한예수교장로회 경일노회 교역자회 회장 이철우 목사.
를 어떻게 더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제가 축하를 드리는 이유는 문 목사님이 참 좋은 분이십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보다 더 오래 <laughs> 문 목사님하고 지내봤기 때문에 문 목사님 정말 좋은 점 한 세 가지 말씀드리면, 첫째는 굉장히 열정적이신데요. 그 열정 속에 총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정과 총기가 잘 결합된 이런 그 이 성품, 그런 이제 은사를 가지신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삼광교회 성도님들이 그 열정과 총기를 같이 이렇게 나누셔서 교회를 잘 갖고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두 번째 제가 경험한 문 목사님은 의리가 있으셨습니다. 신의를 지키고 항상 그 마음속에 변함없는 그런 그 정해진 마음, 직심을 가지신 분이었습니다. 그런 면에서도 여러분에게 목사님 참 잘 모셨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좀 별거 다른 은사가 하나 더 추가적으로 있으신데 음악을 조금 하십니다.
사모님도 조금 하십니다. 그 음악적인 은사로 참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권면 드리는 것은 이제 우리 교우 여러분에게는 목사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관심 많으시죠? 아, 도대체 목사님은 어떠실까? 아, 정말 사랑합니다 하는데 사랑은 하시는 건가? <laughs> 뭐 이런 생각서부터 여러 가지 관심이 많으실 텐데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 관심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우리 성도들이 어, 변화되려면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이 관심이 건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관심이나 또 어, 무관심, 그리고 뾰족한 관심, 이런 관심들보다는 넉넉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 목사님을 끝까지 관심 있게 보시고 또 다가가시고 나누시고 그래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십시오. 건강한 관심 가져주십시오. 긍휼의 마음이 사실은 좋은 관심을 갖는 관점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아서 구원을 얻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신구약 성경 모두에 우리가 전에는 긍휼을 받지 못했다가 이제는 긍휼을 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긍휼의 눈으로 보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가 참 큽니다. 긍휼이 없는 눈으로 보면 그 관심이 아주 뾰족한 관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긍휼의 눈으로 보면 이 우리가 갖고 있는 관심이 많은 것들을 좋게 보죠. 좋게 보는 게 긍휼의 마음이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삼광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네, 우리 삼광교회 아닌 우리 노회 어른 목사님들도 또 이 자리에 축하하러 오신 목사님들, 또 다른 이 하객들도 이 목사님 사역을 좀 관심 있게 봐주시고 긍휼의 마음으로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너무나 그러시겠지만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도 어, 가득한 우리 후배 목사 후임으로 오셨는데 긍휼의 마음으로 봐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목사님에게, 문 목사님에게 권면을 드릴 때, 어, 저는 이제 제 목회 경험에서 어, 목회를 한다는 것은 가꾸는 일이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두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가꾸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 성경의 큰 흐름으로 흐르는 맥이 이 목회는 가꾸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에, 저도 저에게 맡겨진 목회지에서 어떻게든 그 목회지를 갖고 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문 목사님께도 이 삼광교회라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아, 이 하나님의 동산을 잘 가꾸시는 목회를 하실 수 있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아, 이 가꾸는 목회에 정말 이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내가 그 밭을 가꾸면 밭이 또 나를 가꿔줍니다. 목사님께서 삼광교회 성도님들을 또 삼광교회 이 에, 귀한 이 동산을 잘 갖고 가면 아마 목사님이 이 교회로부터 잘 가꾸어지는 어, 그런 모습, 그런 축복을 받으리라 믿습니다. 네, 서로 서로가 잘 가꾸어주는 그런 목양하시기를 권면드리고요. 어, 문 목사님 목회 철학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안 변했다면 어, 목사님 목회 철학 여러분 혹시 궁금하세요? 예, 궁금하면 말씀드리고 아니면 네, 여기서 끝내겠는데, <laughs> 끝내겠는데 에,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저희 교회 안수 집사님들이랑 예, 잠시 만남을 갖는데, 에, 이제 부부 사이가 별로 안 좋았던 에, 이제 안수 집사 부인께서 이제 간증을 하는데, 어, 이제 결혼하자고 안수 집사가 이제 총각 시절에 청혼을 했는데, 이 부인, 그러니까 이제, 이제 신부죠. 신부 될 사람이 못 믿어서 물었대요. 정말 나를 사랑합니까? 그랬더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렇게 답을 하더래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이 뭔지 아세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어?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한 번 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합니다. 세 번째, 사랑하느냐? 주님이 하십니다. 제가 사랑하는 줄. 우리 문 목사님이 이, 이 마음을 목회 정신으로 갖고 계십니다. 에, 주님이 주신 이 목양지를 사랑으로 그 가꾸고 돌보고, 어, 이 먹이고, 어, 이 양을 키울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크게 이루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권면으로 이 교회와 또 목사님, 이 삼광교회 이후에 엄청난 주님이 주신 은혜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어, 위임식을 통해서 저를 삼광교회 삼 대 담임 목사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목회자가 되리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네. 목회자가 되면은 엄청난 걸 주겠다고 해도 그것은 나의 길은 아니다라고 늘 생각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고 목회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길 가는 동안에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길들로 주님께서 저를 항상 인도해 주셨고, 삼광교회도 작년 유월까지만 해도 저는 삼광교회를 모르는 상태였는데 이곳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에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팔 년 동안 삼광교회를 눈물로 또 기도로 또 성실로 사역해 오신 우리 성남영 목사님과 사모님께 깊은 존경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어, 성남영 목사님께 앞으로 자주 묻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목사님, 제가 잘 섬기고 또 은퇴 후에도 평안하실 수 있도록 함께 우리 교우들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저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어릴 때 말썽꾸러기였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버지와 어머님께서 저를 사랑으로 양육해 주셨고, 저희 아버님은 정말 성실하게 정직하게 사회생활을 하셨고, 저희 어머님은 어, 저희 어머님보다 열심히 어머님은 못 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어머님은 어, 저희 가정을 위해서 정말 희생을 많이 해주셨고, 또 사랑하는 또 형제들과 함께 아주 행복한 어, 가정생활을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 길을 갈 때에도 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장인어른께서는 목사님이신데 제가 이 길을 갈 때 많은 지도를 해주셨고, 또 장모님께서도 많은 기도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늘 깊은 격려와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양가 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또 세 아들 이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힘으로 앞으로도 힘차게 달려갈 수 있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충현교회 교인들께 조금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 인생에 있어서 충현교회를 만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큰 복 중의 복입니다. 충현교회 면접을 보러 갔을 때 한규삼 목사님을 만나 뵀는데 그때 목사님을 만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저에게는 이런 목회적 은혜와 목회적 역량들이 너무나 많이 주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현교회 우리 한규삼 담임 목사님과 또 모든 교인분들에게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삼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부족한 종을 음, 제가 이제 사실은 이제 내일 주일이잖아요. 어, 주일 말씀을 요한복음 이십일 장 내 양을 먹이라를 준비를 했는데 <laughs> 오늘 한규삼 목사님께서 그 얘기를 딱 해주셔서 아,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움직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삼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부족한 종을 여러분께서 잘 봐주시고, 어, 저를 받아주셨는데 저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목회적 기능자가 아니라 정말 참된 목자로서 여러분을 섬기겠습니다. 저를 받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